해나야, 마루? 마루? <laughs> 해나 마루? <laughs> 마루! <laughs> 아가가가가! 마루! <laughs> 마루? <laughs> 마루야, 마루. 아이고, 아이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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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루 도망갔어. 가가가가가! 마루 계속 보고 있어. 마루야. 어, 마루인가 알지? 가가가가가. 어, 아유, 머리 누가 그렇게 좀 해줬니? 어, 마루 다시 데려올까? 어? 마루 어디? 마루 찾고 있어. 마루 어디 갔지? 마루 여기 있다. 마루. 응, 마루. 아, 그지야. <laughs> 마루. 아, 마루가 이제 막 거부해. <laughs> 마루 만지고 싶어. 어휴, 마루 만지고 싶어. 아유, 아유, 마루 또 도망갔다. 아가가가가. 아가가가가. <laughs> 어, 마루 또 간다. 아가가가가. <laughs> 마루 어디 갔어? 아가가가가. 마루 어디 갔지? 마루 어디 갔지, 해나야? 마루야! 가가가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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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누가 이렇게 놔줬어, 그치? 아가가가가. 여기는 코끼리, 여기는 기린. 아가가가가. 이제 안 웃어. 마루 데리고, 마루야, 마루야, 마루 이리 와. 마루야. 마루가 안 온다. 마루 왔다. 마루 이리 와. 이리 와. 응, 마루 데리고 올게. 마루다. 마루다. <laughs> 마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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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마루다. <laughs> 해나, 해나 마루 만지고 싶은데 마루가 자꾸 도망가, 그치? 마루다. 마루 만질라고. 어, 어, 잡았어. 마루 꼬리. 마루. 마루다. 어? 어? 마루야. 아가가가가. 가가가가가. 어? 마루를 중간중간에 점검해. 어, 여기 코끼리. 여기 얼룩말.
해나야. 아, 해나야. 해나야? 하꾸. 해나 아꾸. 집중하고 보네. 저게 뭘까? 아, 저게 뭘까? 엄마 쟤 뭘 하는데 지금? 해나 몸 만지는, 해나가 아니라 마루 몸 만지는데? 해나야? 빠이빠이.